가성비 노트북 추천과 할인 소식을 전하는 노트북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몇십만 원대의 할인이 들어간 역대급 제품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노트북 관련 질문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빠르게 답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노트북의 스펙이나 부품들의 배경 지식이 없는 초보자분들은 그냥 이거 사시면 됩니다. 그램 15 2023년도 모델입니다. 노트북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제품인 만큼 완성도도 높고 LG전자의 제품이기에 AS도 잘 되어서 이것저것 따지지 않아도 믿고 살 수 있는 노트북이죠. 오늘은 가성비를 생각해서 전년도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전년도라고 해도 라인업은 바뀌지 않았기에 스펙상 큰 차이는 없습니다. 굳이 꼽자면 발열이랑 배터리 정도가 업그레이드 되었죠. 하지만 가격은 40만원 이상 저렴합니다. 충전 없이 20시간 이상 사용하시거나 높은 사양이 필요한 작업을 하실 거 아니면 23년도 모델도 괜찮습니다. 더 상세히 소개드리자면 1.14kg의 무게로 초경량 노트북 카테고리에 들어가며 i5 CPU로 롤, 피파, 메이플 같은 캐주얼 게임과 한글, 엑셀 같은 사무 작업을 무난하게 돌릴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크기의 350니트의 밝기로 유튜브나 넷플릭스로 영상 감상하시기에 좋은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휴대용 노트북이니 PD 충전은 당연히 제공하고 윈도우 11 운영체제도 깔려있어서 구매 후 따로 설치하실 필요 없이 받자마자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역시 가장 유명한 맛집에는 이유가 있구나 싶은 부족함 없는 스펙을 자랑하는 녀석이죠. 100만원대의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국산 초경량 노트북 LG 그램 15입니다. 100만원의 예산을 생각하신다면 가장 먼저 추천할 노트북 HP 빅터스 15입니다. 빅터스 15는 HP에서 가성비로 확실하게 브랜딩해서 밀고 있는 라인업인 만큼 제대로 돈값하는 제품이죠. 인텔 12세대 프로세서와 RTX 4050이 탑재되어 있는 만큼 높은 clock 속도로 고사양 작업을 거뜬히 처리합니다. 사무 작업은 당연하고 엘든링, 검은 신화 50 같은 스팀의 최신 게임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DLSS 3.0 기능을 사용하신다면 고사양 게임에서도 높은 프레임과 끊김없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도 게이밍 노트북스럽게 충실하게 잘 나와주었습니다. 15.6인치 크기의 16:9 화면 비율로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 깊은 몰입감을 주고 FHD 해상도의 144Hz의 고주사율을 지원하여 FPS 게임과 같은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게임에서도 부드럽고 끊김없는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밝기는 300니트로 실내는 물론 밝은 환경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과 처리 속도도 든든한 녀석이 취향 타지 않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외모도 준수하고 PD 충전까지 지원해서 충전 편의성도 챙겨주니 어디 하나 아쉬운 구석이 없는 녀석입니다. 이런 완벽한 녀석을 100만원대에 살 수 있습니다. 가격, 성능, 화면 어디 단점 하나 없이 무난한 노트북을 원하신다면 그냥 HP 빅터스 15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RTX 4060 노트북의 가성비 기준점 레노버 로크입니다. 로크는 100만원 초반의 가격대에서 동일한 15.6인치의 화면 사이즈를 가진 VICTUS 15와 라이벌격인 제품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성능과 스펙은 로크가 한 수 위이죠. 우선 앞서 언급했듯 그래픽카드가 RTX 4060으로 4050이 들어간 VICTUS 15보다 더 윗등급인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더 좋은 글카가 들어간 만큼 처리 속도가 더 우수해서 4050 겜트북이 고사양 게임을 그저 플레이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감사해야 할 때 4060 겜트북인 로크는 스팀의 최신 triple A급 게임도 중상업으로 쾌적하게 돌릴 수 있죠. 그래픽과 프레임에 진심이신 하드 게이머시라면 로크가 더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게다가 높은 TGP로 인해 전성비가 더 높은데도 불구하고 쿨링 성능도 로크가 더 우위에 있습니다. 우수한 히트 파이프와 리전 콜드프론트 5.0 기술이 들어있어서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발열을 잡아주죠. 소음을 내면 곤란한 사무실이나 도서관에서 사용하시기에 매우 좋습니다. 다만 배터리는 상대적으로 열세입니다. 성능이 좋은 만큼 전력 소모도 심해서 VICTUS 15에 비하면 배터리 유지 시간이 짧습니다. 무게도 100g 차이이긴 하지만 소폭 무겁죠. 그래서 노트북 충전이 불가능한 야외에서는 사용하기가 상대적으로 더 불편한 편입니다. 이외에 PD 충전은 둘 다 가능하고 화면도 15.6인치의 300니트의 밝기, FHD 해상도, 주사율도 144Hz로 동일하기에 디스플레이 스펙은 비슷합니다. 마무리하자면 야외나 충전이 힘든 상황에서 노트북 쓰실 일 많으신 분들에게는 VICTUS 15를 추천드리지만 학교나 사무실 혹은 집에서 사용하실 분들에게는 더 높은 스펙과 소음 걱정 없는 레노버 로크를 추천드립니다. 화면을 오래 보시는 그래픽 디자이너 분들이나 하드 게이머시라면 이 제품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에이수스 터프게이밍 F17입니다. F17의 가장 큰 특징은 17인치 대화면과 RTX 4070 그래픽카드입니다. 하드웨어만 본다면 200만원 언저리여도 이상하지 않은 스펙이죠. 하지만 이 녀석 고맙게도 150만원 전후의 가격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F17은 화면이 큰 만큼 시원시원해서 눈의 피로도도 적고 몰입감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거기에 i7 프로세서에 4070 글카로 높은 사양이 필요한 그래픽 작업이나 데이터 분석도 가능하고 고사양 게임도 여유있게 돌릴 수 있습니다. 거기에 SSD와 램 슬롯이 확장 가능하고 PD 충전도 지원해서 디테일한 부분까지 사용자 친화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다만 디스플레이 부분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글카와 프로세서가 좋은 거 들어갔으니 QHD 해상도도 가능했겠지만 FHD까지만 지원합니다. 화면 밝기는 250니트로 야외에서 사용할 때 다소 어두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2.6kg의 무게에 17인치라 부피도 큰 녀석을 야외에서 사용하는 것 자체가 불편하기 때문에 실내에서만 사용하기에는 문제되지 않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총평하자면 디스플레이나 무게에서 살짝 타협이 들어갔지만 그래도 큰 화면과 높은 처리 능력을 포기할 수 없는 분들에겐 비슷한 스펙보다 5, 60만원 더 저렴한 선택지 에이수스 TUF GAMING F17입니다.
오멘 16 슬림은 HP의 플래그십 모델답게 성능, 휴대성, 편의성까지 모두 완벽한 풀스펙 노트북입니다. 최상급의 CPU와 RTX 4060 그래픽카드, 130W의 TGP까지 최고사양의 스펙을 자랑합니다. 당연히 고사양의 게임도 풀옵션으로 돌릴 수 있고 높은 사양의 영상 작업도 가능한 시원시원한 성능을 보여주죠. 디스플레이도 환상적입니다. 16인치라는 시원한 화면에 240Hz의 고주사율, 400니트의 밝기로 햇빛이 강한 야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한 없는 화면까지 오늘 소개해드린 노트북들 중 가장 우월한 디스플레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제일 화면도 큰 풀스펙의 게이밍 노트북이면서 2.09kg으로 무게까지 가벼워서 휴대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램과 SSD도 각각 32기가와 1테라로 상당히 크며 PD 충전은 당연하고 운영체제도 기본으로 깔려있기에 편의성 부분에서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성비를 위해 이것저것 타협을 본 노트북들에 질리신 분들을 위한 모든 것이 완벽한 풀스펙의 게이밍 노트북. 최고의 노트북임에도 190만원대에 구매 가능한 HP 오멘 16 슬림입니다. 항상 200만원 넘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던 MSI 알파 17이 180만원대에 풀렸습니다. 고성능 작업과 게임 돌리실 분들은 이번 기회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선 스펙을 보면 프로세서는 라이젠 9 7945HX, 그래픽카드는 RTX 4070이 들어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기준 최고 수준의 CPU와 글카이죠. 스펙만 놓고 보면 다른 브랜드에서는 200만원 중반대 정도에 판매될 수준입니다. CPU인 라이젠 9 7945HX는 AMD의 최상급 제품으로 멀티코어 작업에서도 독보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게임은 물론이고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 데이터 분석 같은 고사양 작업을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스팀의 triple A급 게임도 최고 옵션으로 부드럽게 실행할 수 있어요. 디스플레이도 빼놓을 수 없죠. 17인치라는 큰 화면에 QHD 해상도를 지원해서 화면이 매우 선명하고 디테일합니다. 높은 연산 능력을 잘 구현하는 화면 구성이죠. 디테일이 중요한 그래픽 작업이나 4K 영상 편집하시는 전문가분들도 만족하실 고퀄리티의 화면이죠. 무게는 2.8kg 정도로 게이밍 노트북으로서는 평균 수준이에요. 휴대성을 중시하는 제품은 아니지만 이 정도 성능과 화면 크기를 생각하면 납득할 만한 무게입니다. 저장 공간도 1테라로 넉넉하게 나와줘서 용량 큰 파일이나 게임도 넉넉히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무슨 게임을 할지 선택장애가 자주 오시는 분들은 그냥 생각나는 거 다 다운받아 놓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게이머들뿐만 아니라 그래픽 디자이너, 데이터 분석가 같은 전문가분들도 용량 큰 파일 자주 사용하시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정리하자면 비슷한 스펙의 레노버 리전 프로와 비교해보았을 때 확실히 리전 프로가 화면 해상도나 밝기도 더 좋고 무게도 가벼워서 상대적으로 완성도가 더 높은 제품이긴 합니다. 하지만 알파 17은 그것보다 50만원가량 더 저렴하죠. 무거운 프로그램 돌려야 돼서 노트북의 연산 능력이 가장 중요한 분들은 화면의 디테일과 휴대성만 살짝 타협하실 수 있다면 MSI 알파 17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지가 되어줄 겁니다.
게이밍 노트북의 정점, 최고 스펙의 노트북 레노버 리전 프로 5i입니다. 리전 프로는 데스크탑이랑 맞먹는 스펙을 지닌 탈노트북급 괴물이라 일반 컴을 살지 노트북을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리전 프로 하나만 장만하시면 됩니다. 이 녀석은 스펙 공개만으로도 발매 전부터 많은 기대를 샀습니다. 인텔 i9 14900HX 프로세서에 엔비디아 RTX 4070 그래픽카드로 압도적인 하드웨어 스펙을 자랑합니다. 거기에 TGP가 140W까지 나와주니 괴물급 clock 속도를 뽑아주죠. 이러한 높은 성능을 바탕으로 스팀의 최신 triple A급 게임들도 최상업으로 돌릴 수 있는 여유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고, 고사양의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 데이터 분석 등 무거운 사무작업 용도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높은 사양의 그래픽을 돌릴 수 있는데 그걸 모니터로 표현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리전 프로는 디스플레이도 좋은 걸로 탑재했습니다. 16인치 대화면의 QHD보다도 높은 WQXGA 해상도를 지원해서 현 시점 가장 시원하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보통 게이밍 노트북들이 300니트가 들어가고 높아봐야 400니트인데 리전 프로는 500니트로 유독 높은 밝기를 자랑합니다. anti-glare 패널까지 탑재했으니 주변이 밝던 말던 빛이 번지지 않고 사용할 수 있죠. TGP가 140W여서 처리 속도는 매우 빠르지만 발열량도 많은데요. 리전 프로 5i는 리전 콜드프론트 5.0 기술로 발열을 효과적으로 관리해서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데스크탑까지 대체해서 실내용 휴대용 겸용으로 운영할 수 있는 매우 합리적인 제품입니다. 높은 성능이 필요하신 분들은 무조건 만족하실 만한 돈값 충분히 하는 괴물 노트북 레노버 리전 프로 5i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의 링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이 워낙 많이 들어가서 인기가 좋은 제품들이니 품절되거나 할인이 빠지기 전에 빠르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품절되었더라도 다음 영상에서 좋은 할인 소식 금방 다시 들고 오겠습니다. 이외에도 노트북 관련 질문이 있으시다면 제가 답변해드릴 테니 댓글 자유롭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